안녕하세요. Book Challenge 카페입니다. 오랜만에 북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소설을 갖고 나왔는데요. 저는 직업상 매일 뭐뭐라고 말했다, 밝혔다, 알렸다 등등 객관적이고 사실 기반의 보도자료들만 주구장창 읽고 기사를 쓰다 보니까 소설이 되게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올해 출간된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키메라의 땅입니다. 두 권으로 구성된 장편 소설이고요. 이 작품에 대한 평이 많이 갈리더라고요. 용두사미다, 결말이 없다, 뭐 이런 부정적인 평가도 있었는데요. 저는 이 소설의 매력이 자극적인 스토리가 아니라 사실 스토리는 한번 알고 나면 금세 진부해지는 단점이 있잖아요. 어, 인간성, 진화, 생태에 대한 사유를 끌어내는 힘에 있다고 봐요. 물론 어, 베르베르 소설답게 초반 몰입감이 굉장히 뛰어나서 어, 장편 두 권이 그다지 길게 느껴지지 않았고요. 현실적 개연성이 높은 상상력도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뭐 결론 부분은 네, 좀 아쉬워, 아쉽니다. 예. 오늘 리뷰에서는 세 가지 포인트를 중심으로 소개하고 싶은데요. 먼저는 인간성에 대한 질문, 둘째는 생태적 연대와 돌고래의 복수, 셋째는 변화와 퇴행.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키메라의 땅을 좀 살펴볼게요. 먼저 이야기는 인류가 멸망 위기에 처한 시점에서 시작됩니다. 멀지 않은 미래에 대한 이야기죠. 주인공은 알리스라는 젊은 여성 과학자인데요. 많은 에스에프 소설들이 멸망을 대비해서 지구를 떠나버리는 선택을 한다면 이 책은 지구에 남는 거죠. 극한의 지구의 환경 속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새로운 인류를 창조하는 방식을 선택합니다. 인간의 디엔에이를 박쥐, 두더지, 돌고래 이렇게 각각 결합한 혼종을 만들어내는데요. Aerial, Digger, Nautic. 머리 글자를 모으면 디엔에이. 재밌죠? 어, 각각 비행, 굴착, 수중생활, 특화된 생존 능력을 갖춘 미래형 인간인 거죠. 하지만 결국 안타깝게도 혼종들도 경쟁과 적대심으로 다시 전쟁을 하게 되는 이야기가 쭉 펼쳐지는데요. 인간이 아무리 뛰어난 두뇌와 또 육체로 진화한들 어, 타인을 배척하는 이기심, 편협함, 이 죄성은 사라지지 않는 건가? 어, 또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인간을 인간으로 규정할 수 있는 그 인간성의 본질은 무엇인가? 그런 질문들을 끌어내는 장면이 참 많았습니다. 결국 인간성은 실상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는 감정, 세계관, 철학, 뿌리에서부터 어떤 부분을 발전시키고 발현시키느냐에 따라서 번영하냐, 퇴행하느냐, 그 운명이 갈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베르베르는 세 혼종에게 각각 독특한 철학을 또 부여하기도 하는데요. 이 부분도 참 재미있었어요. 땅속에 사는 디거의 철학은 표면에 드러나는 것은 일부일 뿐, 어, 밑을 봐야 된다. 그래서 되게 딥하고 무거운 분위기를 갖고 있는 반면에 공중에 사는 에얼리얼의 철학은 비의존성, 무거운 짐은 거부하자, 이런 철학을 갖고 있어요. 세 번째로 물속에 사는 노틱의 철학은 흐름에 맞서지 말고 흐름에 몸을 맡겨라. 어, 또 고정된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 파괴된다. 이 소설의 두 번째 포인트로 짚고 싶은 부분인데요. 이 돌고래와 인간의 디엔에이를 결합한 노틱은 특이하게 다른 혼종과 다르게 스스로를 인간보다 돌고래에 더 가깝다고 여기죠. 돌고래의 언어를 배우고 소통하고 협력합니다. 인간이 오랫동안 돌고래를 학대해온 사실을 알고 인간에게 복수를 하기도 하죠. 어떻게 하냐면 인간이 돌고래에게 했던 것처럼 박물관에 가두고 최소한의 먹이만 주면서 관람하는 거죠. 이 장면은 베르베르 소설이 가진 생태적인 메시지와 윤리적 전복을 가장 강렬하게 보여주는 대목 같아요. 어, 제가 이 소설에서 짚은 세 번째 포인트는 변화와 퇴행입니다. 소설에 뉴 이비사 공동체가 등장하는데요. 사 차 세계대전 후에 지하에 은둔한 집단입니다. 어, 상당히 에피쿠로스적인 쾌락주의적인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들의 핵심 규칙이 노동 없음, 가족 없음, 조국 없음이라는 세 가지 기본 규칙을 갖고 있죠. 어, 그래서 이들은 매일 클럽에서 축제만 반복하면서 아무 변화 없이 살아갑니다. 주인공 알리스는 혼종들과 이 공동체를 떠나며 이런 독백을 남기죠. 축제를 열어 마음껏 즐겨, 지금껏 살아온 대로 늙어, 다른 것에 대한 두려움 속에 어쩌면 변화할 기회를 놓친 것을 조금은 아쉬워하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거부하는 순간 정체, 그 이상으로 퇴행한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소설 키메라의 땅은 단순히 뭐 디엔에이 혼종, 인간에 대한 그런 논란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로 변화하고 혹은 진화할 것인가를 묻는 소설인 것 같습니다. 어, 재밌는 건 목차도 씨앗, 뿌리, 줄기, 가지, 꽃, 열매 이런 순으로 진행되는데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스스로에게 올해 나는 어디를 향해 가지를 뻗고 또 열매를 맺어왔나, 아니면 어디에서 왜 정체되어 있는가, 미시적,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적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